앞부분은 다 베었어요, 지금. 그리고 이쪽에는 태풍에 비바람에 쓰러진 아이들을 다 묶어서 세웠더니 이제 바람이 치면서 여기가 이제 다 시들죠. 위에는 안 연글고 밑에는 막 연글어서 막 벌어지고. 그래도 올해는 태풍이 없어서 이만큼 성과를 올린 것에 만족합니다. 저희는 전문 농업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만 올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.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요즘 일기예보가 너무너무 잘 받네. 이 아이는 너무 풀이 딩딩해서 남겨졌나 보네. 이제 큰 이파리들은 밭에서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비둘기들 먹을 수 있는 깨들이 우수수 떨어졌어요. 우수수. 비둘기들이 고맙다고 하겠다. 복 받겠네, 우리 비둘기들한테 잘해서. 야, 완전 완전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얘네들이 여기 아주 살아. 벌레가 한 20마리는 지금 여기 있어. 이야, 한 학급은 되겠는데? 한 마리가 이렇게 알을 많이 낳아서 이렇게 번졌을까? 대단하다.
야, 이게 이쪽이 조금 노랗게 되었던데요. 검은색 고양이가 자기 집인 양. 저기 비둘기 안녕. 많이 먹어라. 많이 먹고. 비둘기야, 날아가봐. 다 날아갔나봐. 이야. 그래도 하우스 빌려가지고 그게 지금 몇 줄? 네 줄? 그렇게 괜찮겠다. 그치? 네 줄로 해서 일단 네 줄로 해서 얇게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치요? 이거 두 고랑? 세 고랑 비었는데 완전히 100평짜리지 이거. 100평짜리 하우스가 완전 반 넘게 찾는걸.
이게 50평이지, 언니 지금.
이거 50평이에요.
저 끝까지가 100평이고.